자, 육남매를 낳습니다. 육남매.
여보, 여보, 지금 녹화 중인데 잠깐만 물어볼 게 있어. 우리 송이 낳았을 때.
어, 그래, 그래, 셋째.
송이 낳았을 때 우리 나라에서 출산 축하금 받았지?
어, 어, 나라에서. 얼마
축하금.
얼마 받았어? 축하금.
셋째라서 백만 원.
백만 원이나 받았어?
셋째에서?
야, 이거 잘하는
이거 맞네. 팔백 괜찮아.
아, 백만 원이나 받았. 너 그 돈 어디 줬어?
자, 그러면
어, 알겠어, 알겠어.
이제 제가 자, 전화 끊으시고.
괜찮은 것 같아. 영등포잖아. 어. 영등포니까 지역마다 달라. 돈 나가는 게. 십, 이십. 그럼 세 번째가 백삼십이지. 백삼십.
그리고 계속 이거야.
적어도 사백은 넘는 것 같아.
계속 이거야. 계속 이거야.
적어도 사백은 넘는 것 같아.
이렇게 계속 이렇게 되는 거야.
그러면은 거야.
셋째, 넷째.
나는 이건 것 같아요.
육, 육, 육. 아, 넷째가 많아. 육해, 육, 빨리. 육해. 넷째가 많아. 왜냐면 넷째가 뛰면 양아치지야. 다섯째가, 셋째가
양아치라니.
형, 이렇게 준다고요? 그럼 팔백을 준다고?
어, 막 더블로 가야 될 것 같아.
어느 정도 아니 어느 정도
limit이 이거 어때, 형? 이거 어때?
limit이 있을 것 같은데? 그래? 천만 원 넘는다고? 천이백, 천이백, 천삼백.
근데 형, 여, 예상이 안 되는데.
그래, 가보자. 가보자.
이거?
천삼백사십이.
오? 몇 띠야?
셋째에서 넷째는 엄청 뜁니다.
결정!
결정! 자, 이제 결정해 주세요. 자, 오, 사, 삼, 이, 일.
아니 아니야, 괜찮아.
자, 보드판 들어주세요.
그럴 것 같다.
자, 정답 보여주세요.
얘기 들으니까 그럴 것 같아.
정답 확인합니다. 천만 원, 천백만 원,
내가 보기엔 천만 원 넘을 것 같아.
천삼백사십.
다둥이 아빠 여기 있다.
이게 영등포가 또 다를 수 있어.
예, 자, 영등포. 첫째가 태어나면 십만 원.
얼마요? 첫째 십.
오.
둘째가 태어나면
오십, 오십. 백인가?
오십.
셋째 백, 셋째 백.
다섯 배 뛰었어.
셋째 백.
둘째에서.
셋째가 태어나면
백, 백.
삼백. 삼백. 삼백.
뭐라고요?
야, 우리가 보다 그러면.
아, 뭐라고요?
셋째가 태어나면 삼백입니다.
어, 마포구 뭐예요?
육백에서.
아, 마포구 왜 백만 원 주십니까?
앉아 있어.
자, 넷째가 태어나면
팔백.
확 뛴다 그랬잖아.
오백.
우리다, 우리다, 우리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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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가,
우리가, 우리가 보다. 우리다.
다섯째가 태어나면 다섯째가 태어나면 오백.
졌어. 여기가 이겼어. 졌어.
우와.
오백이. 야, 뒤로 가면 이제 돈 저기.
여섯째가 태어나면 오백.
동결이네.
오백이 백. 우리 어, 나
우리야, 우리가 이겼어, 우리가.
넷째 이상은 오백만 원입니다. 자, 정답 화면 보여드릴게요.
모두 천팔백육십만 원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. 예.
좋다.
아, 영등포구 짱이다.
괜찮다.
너 때문에 네가 육백이라 그래가지고.
형이 육백 가자고 그랬던 거 내가 지금 천만 원 바꾼 거잖아요.
네가 자꾸 깎아서 그런 거 아니야.
그리고 아이들이 초등학교에 들어가기 전까지 어, 육아수당과 아동수당이 지급이 되는데요. 한 아이별로 천칠백사십만 원씩 지원이 됩니다.
와.
예. 그래서 출산 축하금과 국가지원금을 합했을 때 여섯 명에게 모두 일억 이천삼백만 원이 지급이 됩니다.
아, 저 정도는 줘야죠.
네네.
우리한테 지급되는 거잖아요.
그래서 가장 근사치로 맞추신 김종국 팀에게 일억 이천삼백만 원 드립니다.
살아났다.
일억 이천삼백만 원을 드립니다. 김종국 팀.
일억 이천.
아,
일억 이천만 원.